아무래도 이제 매주마다 뭔가 과제를 진행하면서 좀 키워드를 던져주시는데 키워드 자체가 되게 좀 평소에 좀 넘어갔던 그랬던 키워드들이고, 그러면 이제 제가 그걸 공부하다 보면 아, 내 이래서 뭔가 안 됐던 거구나, 아, 이게 이래서 이렇게 동작하는구나, 이런 커리큘럼의 교육이 흔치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백팔십만 원 이상의 가치를 좀 하더라고요. 크게 막 커, 커리큘럼이 와닿지 않는 부트캠프들도 막 오백만 원, 육백만 원 요즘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한 칠백만 원, 팔백만 원. 안녕하세요. 항해플러스 frontend 일 기 코스를 진행하고 있는 최기환이라고 하고요. 올해 졸업했고 근 한 팔 개월 정도 프리랜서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학부 과정에서 좀 웹 개발 자체를 깊이 있게 배우지 않아서 졸업하고 좀 스킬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스킬을 좀 올려보지 하고 있던 그런 찰나였습니다. 취업 준비에 좀 힘을 쏟으려고 했는데 다른 캠프들 보면 완전 초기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그거는 좀 시간이 너무 아깝지 않나 이렇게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항해 플러스 부트캠프를 봤던 것 같습니다. 과제가 일단 되게 깊이가 있더라고요. 그 과제 해결하면서 어, 이거 왜 이렇게 동작하지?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이 문제는 왜 이렇게 되는 거지? 깊게 좀 계속 파고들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그러고 나니까 되게 머리에 남아있는 게 많더라고요. 많이 얻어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브이팔 엔진 히든 클래스 같은 좀 어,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깊게 학습을 했었고요. 또 React를 하는데 이 React가 근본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간단하게나마 핵심 함수 같은 걸 구현해 보면서 평소 알고 있던 키워드인데 그냥 넘어갔던 것들에 대해서 좀 깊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주차에 했던 그 자바스크립트 공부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에너지를 그때 진짜 많이 쏟았거든요. 그때 제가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를 한 이 주간 정도 잡고 고민하면서 그걸 정리하고 이거 왜 이러지 하면서 이제 많은 키워드를 학습을 했었거든요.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계속 어떤 키워드들이 나오더라고요. 그럼 모르는 키워드가 나오면 그걸 또 다시 공부해보고 또 공부해보고 이걸 이제 제가 확실히 아 이제 좀 알겠다 싶을 때까지 그렇게 파고들었었거든요. 어떤 과제를 내줬을 때 이거를 그냥 과제만 끝내는 순에서 하지 말고 여기서 내가 뭔가 뭘 더 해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으로 과제를 좀 임해보자, 그런 마인드셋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학생 때 프리랜서로 좀 일을 하기도 했는데 프리랜서 특성상 좀 혼자 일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좀 협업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부족한데 이번 기회에 지금 현업에서 어떤 분위기인지, 또 뭐 현업에서는 프로젝트 어떻게 하는지, 관련 회사 취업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그런 다양한 좀 소스를 얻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주변에 뭐 뭔가 개발자 커뮤니티가 없거든요. 혼자 독학하는 과정 자체가 너무 좀 고독해서 좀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주변에 좀 같이 걸어갈 만한 사람이 있으면, 내 앞에 가는 사람이 있으면 아, 내가 저 사람을 따라잡겠다, 아니면 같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 함께 열심히 성장하겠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꾸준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스트레스 측면에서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커뮤니티를 항해플러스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.
초기에 그 김나영 코치님이 말씀하셨는데 개발자라면 모르는 걸 모르는 대로 넘어가면 안 된다, 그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에 남거든요. 그게 되게 좀 중요한 역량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호기심을 그냥 넘기는 순간 이걸 언제 다시 공부하게 될지도 모르고, 그런 호기심이 있어야 좀 깊게 파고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개발 자체를 좀 좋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개발 자체를 좀 좋아하다 보면 뭔가 호기심이 생기게 되고, 그리고 그 호기심을 통해서 뭔가 좀 계속 깊게 공부하게 되고, 아무래도 이제 매주마다 뭔가 과제를 진행하면서 좀 키워드를 던져주시는데 키워드 자체가 되게 좀 평소에 좀 넘어갔던 그랬던 키워드들이고, 주시는 발제 자료에서 자세히 다루지 않아도 뭔가 대략적인 키워드들이 탁탁 나오거든요. 그럼 이제 제가 그걸 공부하다 보면 아, 내 이래서 뭔가 안 됐던 거구나, 아, 이게 이래서 이렇게 동작하는구나 하면서 뭔가 깊어지면서 잘 하게 되니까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전에는 최대한 프로젝트 많이 해야겠다, 그게 개발자 역량이다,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좀 뭔가를 하나 하더라도 되게 깊게 뭔가 하나하나의 키워드를, 내가 모르는 키워드를 그냥 놓치지 않고 그냥 넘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. 열심히 하면 할수록 되게 많은 걸 얻어가는 것 같아요. 내가 만약에 열심히 안 했으면 많이 얻어가는 게 없었을 것 같은데 어, 되게 열심히 하니까 그 백팔십만 원 이상의 가치를 좀 하더라고요. 크게 막 커-, 커리큘럼이 와닿지 않는 부트캠프들도 막 오백만 원, 육백만 원 요즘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한 칠백만 원, 팔백만 원. 이런 커리큘럼의 교육이 흔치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개발 코드만 잘 짠다고 솔직히 개발자 역량이 있다고 생각이 안 되더라고요. 아, 내가 좀 많이 부족했구나. 그래서 이거 하시면서 깊이 있게 알아가시면 앞으로의 개발자 인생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